구독, 좋아요, 이메일, 알람 설정, 문상 일곱 장 기억해. 그리고 뿌잉! 안녕하세요, 에어비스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앞에 제가 지금 구글에 요 애니를 검색하고 있어요. 왜 그러느냐, 리제로 이제 나올 것 같아요. 어디? 한국에. 중국 던파에서 리제로가 나오고 일본 던파에서도 바로 나옵니다. 자, 한국 던파 요즘 패키지 안 나온다고 애들 뭐라고 많이 하죠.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 빠르면은 내일 점검에 당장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왜 그러느냐, 자, 여러분들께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락스 형님의 블로그에 있던 자료부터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. 리제로 콜라보 아바타 패키지 공개. 여기 지금 보면은 중국 던파에 이렇게 리제로 아바타가 쭉 나와요. 보입니까? 이미 도트까지 다 찍어놨어. 여기 남기검사, 여기검사, 격투가, 이거 여격투가, 이 조커 같은 애는 뭐야, 남건어 맞지? 얘는 여건어. 그 다음에 얘는 뭐 남법닥을 졸라 이렇게 여자처럼 만들어놨네요. 그 다음에 얘는 여법사, 그 다음에 priest, 그리고 얘는 여프리, 얘는 나이트, 얘는 마창사, 그리고 총검사, 도적까지. 지금 벌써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도트가 완성이 된 채 공개가 되었습니다. 중국 서버에서 이게 지금 나왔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건 히든 아바타, 히든 아바타, 남기검사, 여기검사, 여법닥, 여프리 네 개의 히든 아바타까지 존재하고 있고요. 지금 보면은 칭호의 내용, 리제로, 리제로, 타임이 되게 퀄리티가 아주 깔끔하게 완성이 됐었죠. 오라까지 심지어 이렇게 나와요. 이것만 봐도 아, 지금 리제로가 이제 나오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을 거야. 지금 여기 쭉 보면은 이런 식으로 리제로가 나오고 있어요. creature 스킬까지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습니다. 이 스킬이 리제로에서 뭐 나오는 뭐 기술 같긴 한데 이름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어. 뭐 귀여운 고양이가 와서 여기 점프도 하면서, 이거는 던파에서도 나오는 무슨 아, 그 워록 엘바 기술 아니야? 여기 또 빙글빙글 돌면서 여기 공중에 떠다니는 모션 이런 것까지. 자, 이 creature만 봐도 졸라게 비싼, 이거는 낮은 확률로밖에 안 나오는 비싼 creature겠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자, 딱 봐도 비싸 보이죠? 그렇죠. 여기 심지어 데미지 타격까지 있어. 아주 비싼 creature가 될 것 같아. 근데 조금 나, 내가 지금 네오프한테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, 내일 나온다면 이게 어린이날 패키지로 나오는 건데, 아니 어린이날 일본 애니를 판다는 거, 이거 약간 조금 솔직히 뭐라고 해야 될까, 뭐 던파가 애들 게임은 아니지만 뭐 그래요. 약간 조금 리스크가 있을 것 같은데, 어, 에어비스 생각으로는 바로 당장 나오는 것보다 어린이날 패키지는 피해서 그 다음번에 여름 패키지에 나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이렇게 지금 컷신까지 나오고 있네요. 무슨 캐릭인지 모르겠는데 뭐 리제로 캐릭이래. 이렇게 예쁜 각성 컷신까지 이렇게 나왔네. 자, 얘도 딱 보니까 무슨 뭐 메이드 옷을 입고 있는 컷신 하나 나오고 있고, 얘도 지금 이것만 봐도 우리 한국 던붕이들 되게 많이 질러줄 것 같아. 근데 지금 일본 던파에서도 리제로가 나와요. 여기 일본 던파 사이트에 가보면은 여기 영상을 하나 볼 수가 있어요. 자, 심지어 넥슨 공식 영상이네. 클릭을 해보도록 할게요. 홍보 영상입니다. 음, 지금 한국, 중국, 일본, 삼국에서 지금 바로 나올 거예요. 왜? 일본하고 중국에서 벌써 공개됐거든. 한국만 공개 안 됐어. 근데 애들 패키지 안 나오고 있지 계속. 지금 이거 각재고 있는 거야. 한국에서 근데 나는 알다시피 내일 안 나왔으면 좋겠어 요거. 그렇지만 내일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지금 리제로. 왜 이렇게 힘들게 찍은 도트들, 그리고 콜라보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삼 사에서 안 우려먹은 적이 없거든. 소드아트 온라인, 중국, 일본, 글로벌까지 다 팔았죠. 어? 미쿠미쿠 다 팔았죠. 글로벌, 일본, 중국. 근데 이번에 리제로까지 콜라보해서 로열티 지불하는 이런 패키지들은 무조건 본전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다 팔아요. 자, 이렇게 지금 뭐 리제로에 관한 이야기들 쭉 나와 있습니다. 사월 이십사일부터 리제로 패키지를 일본에서 판매한다고 합니다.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인 사월 십칠일 패키지가 아직까지 안 나왔죠. 나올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. 리제로 패키지 준비하세요.